그 다음에 뭐 들었지? 존나 생각해내 종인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나쁘지 않은데? 아, 좀 더 생각해내보자. 이 느낌 괜찮은 것 같아. 솔킬은 절대 안 따요. 제가 땄으면 땄지. 전 진짜 솔킬 따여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판테온 솔직히 바뀌고 나서 처음 상대보긴 해요. 딴 라인으로 만나는 거는 해봤는데 만라인은 처음 해봐. Q가 언제 세지는 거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Q가 존나 셀 때가 있던데. 그냥 데미지 씨발 억소리 날 때가 가끔 있단 말이야. 아, 도벽수학난 아니냐고요. 미안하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루시안 했으면 가능했, 쌉 가능이었는데. 아, 오스택이에요? 어, 아, 이십오 퍼센트 이하 그거 있어요? 피 이하? 어, 아니요. 십 주년 그거 안 갔어요. 그거 갔으면 여덟 시 반에 갔어요. 어떻게 갈까? 아, 만친하네. 열 개 고맙습니다.
만진남프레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피 이십오 퍼센트 이하 할 때?
아니요.
얼마나 세지는 거야? 와, 근데 이거 사이온 씨발. 아, 근데 솔직히 나 방송 중 아니었잖아. 상대 가서 레드 먹었다. 상대 레드 가가지고 레드랑 레이스 먹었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갈 수 없어. 아, 씨. 왜 원딜 양보했냐고요? 그냥 양보 웬만하면 해달라고 하면 다 양보해줘요. 그냥 뭐 나보다 잘 자신이니까 양보해주는 거겠지. 그거나 아니면 자기가 top line에 자신이 없거나. 그리고 양보해주면 좋은 점, 나한테 욕을 할 수 없어요, 저 친구. 내가 못해도. 아, 씨발, 그래, 내가 양보했지. 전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만두 진짜 먹는 남자냐고요? 아, 일단 한 대 쳐놔야 돼. 이 모션 내가 원하는 모션이 아니야. 어, 대가리 찍는 모션이 나와야 되는데. 세 번째가 대가리 찍는 모션이거든요. 그렇지. top에서 위협 가야죠. 어. 위협을 가해주란 말이야. 예! 앞만 봐준다. 어, 방금 Q 쓴 건가? 어, 방금 Q 쓴 거네. 모션이 Q 썼을 수밖에 없네. 어, Q 씨발 쿨 왜 이렇게 빨라? 조싸기 챔피언이네? 개 개새끼가 착취. 어? 왜 그래요? 내가 이, 지는 건가 이거? 지네?
퍼스트 블러드.
강 지네? 개새끼야! 어, 강 지는구나. 좆됐다 이거. 싸늘하다.
비읍사니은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상대 풀 안 썼죠?
냄새가 나?
살짝 냄새나긴 한다 지금. 근데 괜찮아. 일 데스는 애교야. 근데 상대가 지금 점하기 때문에 그 이득 볼 수 있어요. 이걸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거든요. 침착하기만 하면 돼, 종인아. 아, 씨발! 괜찮아. 이거 이득 볼 수 있어. 상대 지금 비스켓이어가지고 라인 이득 무조건 볼 수 있어.
호이와 푸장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일 킬만큼 이득 볼 수 있어. 아, 꼬이와 푸짱님 백 개 고맙습니다.
음, 괜찮아. 오케이, 더블유 빼놨어. 음, 이러면 갱오거든요?
양이능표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들어와봐. 무섭지? 무섭지? 집 갔다 와야 될 것 같지? 어, 뭔데? 어, 핑크. 어쩔 건데? 무서워? 살고 싶어? 살고 싶냐 말해. 그러면 조금 파밍할 수 있게 해줄지도. 한만 봐줬다. 다음 큐 때는 죽을 줄 알아 그냥. 그것까지 허용해주도록 하지 내가. 아, 양해능끄님 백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씨발. 투펀 선수야? 왜 이렇게 멀리 던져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시바나님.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저 진짜 한 이백 년 홀드할 거거든요? 안 오셔도 되긴 해요. 저 여기서 그냥 구억 년 동안 라인, 아, 이거 비스켓 찍었어야 됐네. 비스켓 찍었으면 이겼네 이거. 와, 그렇네. 어! 오, 미니언 존나 겹쳐 있었어. 너무 조용하다고요? 이거 보세요. 너무 심심하잖아요. 제가 얘기를 해주면서 해줘야 돼요. 이렇게. 미니언들이 너무 심심해하잖아. <laughs> 씨에스 먹는데 왜 이렇게 할 말이 많냐고요? 그만큼 게임에 제가 관여할 요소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라인 지금 무조건 일 킬보다 이득 봤어요 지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시, 지금 이, 이십사 대 십칠이면은 취소. 근데 진짜 라인을 무조건 이득 봤어 이거. 탱크까지 못 먹을 거란 말이야. 씨발! 탱크까지 못 먹을 거란 말이야. 탱크 뭐 Q 던질 거야? 이거 보세요. 이득 본 거야 이러면. 아, 존나 세네 근데? 어, 마지막 방패로 치지. 음, 내가 상대해봐서 알지. 씨발, 나도 못 먹었네? 오! 오! 너무 세, 너무 세! 씨발. 어, 피 다 빨아야 돼 이러면. 이러면 다이브 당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오렙 되니까. 오렙 되고 쉴드 차거든요? 어? 빨간피 있어 나. 아, 역시 죽어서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 왜 이렇게 세지 근데? 괜찮아. 이제부터 안 죽으니까. <laughs>
비읍사니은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너 좀 강하네? <laughs> 열 개 고맙습니다.
냄새가 좀 역하네.
괜찮아요 아직. 제가 판테온보다 좀 더 잘할 수 있어요. 한타 가가지고. 괜찮아. 이 대각선의 법칙 알죠? top에서 죽었었으니까 bottom에서 이득 봐야지. 대각선의 법칙. 좆됐다. 대각선의 법칙. 씨발. <laughs> 괜찮아. 대각선의 법칙이야. 대각선의 법칙. 판테온 육 렙이에요. 조심하세요. 궁극기 찍어드립니다. 근데 오히려 로밍 가다가 손해보는 거 아니야. 근데 판테온을 괜히 밴하는 게 아니네. 존나 사기 챔피언인데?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이기면 신이야 이거는.
오케이, 이렇게 한번 띄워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미친 컨트롤해. 한 마리 버려. 괜찮아, 괜찮아. 판테온 육 렙, 판테온 육 렙이거든요? 조심하세요. 판테온 육 렙이에요. 조심하세요. 육 렙이에요. 조심하세요. 나이스. 쉬바나 용 챙겼다. 솔직히 화염용 챙겼으니까 나중에 후다, 후반 한타 괜찮아. 지금 밴 픽률 괜히 백 퍼센트가 아니네. 조싸기 챔피언이네. 나 방템 가는데 아까 내 한 대 보지, 한 대 맞으니까 제정신이 아니더라고. 날려 씨에스 하나 없다고요? 괜찮아요. 지금 판테온 씨에스 몇 개 타고 있는데. top은 씨에스 네 개 리드 중. 굉장히 압도 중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쓸모없다. 첫 라인전 좀 이기려고 주작 든 건데. 혹시 너 무서워가지고 견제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내가 미안하다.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아, 내 슬로우는 왜 걸리는 거야?
에스더블유 플래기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슬로우 걸리는 거 아니야 방금? 버그인가?
어디서 악취 냄새 나는데 쓰레기 형님 빙의한 줄.
아, 열 개 고맙습니다. 버그인 거 같은데? 아니 씨발 버그 캐릭이구만 이거. 와. <laughs> 버그 캐릭터야 이거. 복귀궁 한 번만, 한 번만 쓸게요. 이러면 다이브 안 당하겠지? Q 썼으니까. 이러고도 다이브 하면은 진짜 사기 캐릭터 인정이다. 어, 씨발 뭐야. 근데 장전 그냥도 쓸 수 있는 거구나. 조심하세요! 오케이, 나랑 일 대일 떠.
더블 킬.
<laughs> 방심하면 죽는 거야. 말했죠, 제가 이긴다고. <laughs> 집중하세요. 방심하지 마세요. 제가 이긴다 했잖아요. 마지막 제가 이긴다고요. <laughs> 집중이 문제다. 집중이. 이러면 결과적으로 제가 이득 봤죠. 어, 개이득 봤죠 이거? 음, 그냥 이득도 아니야, 개이득이죠? 상대 지금 굉장히 분노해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못하네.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킹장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적당히 못해야지. 봐줄 수도 없고 이거 슈발. 근데 이걸로 옛날에 뭐 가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얼심 가는 거였나? 아니야, 여기서 이거 가자. 단단해져야지. top에서 승전보 올렸으니까 일단 판테온 육 렙이라는 것만 인지시켜주면 돼요. 열 개 고맙습니다, 킹짱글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슈발. 아, 근데 뭐야 이거? 삼 레벨이네? 도벽에 미친 잔가? 어, 나 지금 봐. 아, 나갔구나 게임을. 아, 게임을 나갔네. 게임을 나간지도 모르고 팔 분 동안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음, 어, 조심하세요! 아, 좆됐다! 날아올라. 살았다 그래. 난 죽는 거 안 좋아하거든. 오, 무빙? 죽었네. 판테한테 안 죽으면 돼. 사실상 내가 이긴 거야. 근데 이게 조합이 우리가 너무 구려가지고 이거 사실상 나간 게 이득이 아닐까?
제압되었습니다.
솔직히 제 잘못 아니잖아요. 왜 그러세요? 왜 갑자기 화났어요? 키보드 아무거나 누르지 말아요. 중국인 척해도 중국인처럼 안 보이니까 아무거나 누르지 마세요. 전 궁극기 진짜 빨리 찍었어요. 지혜 지혜. 저거 옛날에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은데. 저게 약간 그거 아니에요? 누나나 딸 그런 류였던 것 같아. 지혜 지혜. 세 개는 뭔지 몰라. 근데 지혜 지혜가 세 개면 세 개는 뭔지 모르겠네. 벌써 지지라니요. 아, 그 지혜 지혜가 아닌가? 쏠게 따여놓고 이거 혓바닥이 기네 이 친구. 저 먼저 갑니다. 어? 아, 돌아왔다. 좆됐다. 쉬바나 입냄새.
처치했습니다.
도발한다고요? 음, 내 도발만큼 안 될걸? 나 이렇게 도발해. 건방지네. 음, 도발해봐, 도발해봐. 어, 어. 좋아, 좋아. 근데 라인미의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오케이, 완벽해. 와, 이것까지 계산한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미드 포탑 뿌, 아, 그거구나. 드래곤 뽀렉 브레스라고요? 저 새끼도 제정신이 아니고. 오케이. 이렇게 하다 보면 끝까지 싸다 보면 제가 이겨. 그리고 미드 쪽에 와드 박아주기도 하고. 올라프가 근데 반대여서 박을 필요는 없긴 했지만 Q 하는 게 맞나 계속? <clears throat> 근데 판테온이 솔직히 라인전 끝나면 사, 좀 쓰레기여야 되는데 유통기한이 없어서 사기인 거겠지. 근데 스테락 가면 존나 세. 무시 못해 이거. 철거까지 들었단 말이야 나는. 철거 한 번도 못 쓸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핑크 약간 사는 버릇 들여가지고 이거 나쁜 버릇 들었다. 핑크 안 썼어도 되는데 막. 이건 미드로 무빙합시다. top이 안 보이니까. <clears throat> 완전 극후반 가면 유통기한 온다고요? 아, 그건 알죠. 원래 저런 캐릭터들이 극후반 가면은 탱커에 비해 좋을 수가 없어요. 미드가 죽었네요? 어? 살았네요? 아, 근데 라인 복귀가 좀 빠르네. 아, 나 신발부터 살 걸 그랬나? 저 텔포 on이긴 해요. 아, 근데 미포 우리 팀이 카이사였으면 강 이겼을 것 같은데 미포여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해. 저 올라프 형 들어오는 거 씨. 이거 씨, 르블랑이 나갔다 와도 질 것 같은데. 오히려 나갔다 오는 게 이득일 수 있어 쟤네. 어? 어디까지 와? 저 텔포 on이에요? 더 오면 제가 죽여놓을게요. 아유, top라인 진짜 존나 재미없네 씨발. 어? 이긴 것 같은데? 어, 이러면서 포탑 부실게요. 솔직히 그 가렌, 가, 가렌 와드, 어, 지금 더 들어간다고 실화야 그거?
적이 미쳐
근데 제가 용 치면 가드릴 수는 있긴 한데. 근데 시바님 bottom에서 얼마나 좀 뭐라고 오신 거야 이거? 시바님도 나가신 거 아니죠 이거? 제가 오면 텔타 드릴게요.
잡긴 했네요. 시바님도 나간 줄 알았네. top라인에서 존나 재미없긴 해. 올라프 십일 레벨이야. 다 처먹어가지고. 근데 가렌 형님 있으니까 괜찮아.
호유와 푸짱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 듬직하잖아. 아이고 꼬이와 부장님 백 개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맨날 사이온 하냐고요? 사이온밖에 할 줄 아는. 아 씨발 세상에! 그거 맞나? 근데 솔직히 다이브 강 가능이긴 해. 철거 내 건가? 아, 너 거 같은데? 오! 공속! 뭐야 트포! 아 솔직히 bottom 텔포 탈 수가 없었어. 미안해. 이거 top 깨는 게 이득이었어. 하지마. 그만해 그거. 나 bottom에 텔 타기 싫어. 이러면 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갔다가 텔 탈게. 스테락 가면 솔직히 다이브 당할 수가 없거든요. 어 너무 건방지다 너희들. 내가 뒤에서 나오면 어떤 생각일지 알지. 난 뒤로 와. 그 <laughs> 뒤에서 나올 줄은 몰랐겠지. 개새끼야! 어, 어 잠깐만. 아 씨발! 어 죽였다. 후. 뒤에서 나올 줄은 몰랐겠지. 음, 무섭나 내가? 안 죽어 나는. 사실 죽어. 하지만 다 죽여 내가. 개새끼야. 나 복수를 해 그냥 난. 아 근데 죽은 건 좀 기분 나쁘긴 한데 올라프 한번 끊었으니까 이득이야. 음...
부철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마방 가야겠다. 아 마방도 좀 가야 되긴 하는데.
푸짱 요즘은 사이온보단 오른인데 다음 판 오른 어때?
아 열 개 고맙습니다. 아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오른까지는 섭렵하지 못해서. 아 여기서 뭐 가더라? 우리 대회 때 어떻게 갔는데. 아 맞아, 가고일 갔지? 가고일. 가고일로 가자. <clears throat> 아 근데 궁극기가 너무 안 돈다. 이거 쿨감이 별로 없어서. 궁극기 좀 막 쓰는 맛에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미드로 갈게요. 가렌님이 top 올라가주면 진짜 센스쟁인데. 당신 센스쟁이? 그거 왜 돌아서 가요? 그냥 가도 되긴 하는데. 아 정글 먹는 거구나. 정글 먹는다고? topline을 먹어 밀어줬으면 진짜 개이득이었는데. 아 근데 올라프 씨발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못 죽이겠는데 올라프? 아 왜 그러세요? 돈 뜯어가지 마세요 진짜. 선량한 시민이에요. 끌어가봐. 뭐야? 왜 끌었는데? 끌어와봐. 어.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나는. 근데 올, 포님 왜, 왜 오셨어요 여기까지? 제가 bottom 갈까요? 제가 bottom 갈게요. 핑크도 박아드리고 갑니다 대신에. 진짜 존나 착하잖아 내가.
후. 끌리지 마세요. 근데 블리츠는 약간 그 좀 주력 픽이 된 것 같아. 그냥 대 롤드컵에 좀 되게 무난하게 등장할 것 같아. 플래시 살아줘야죠. 저 궁극기 없어요. 그거 좀만 좀 올라프랑 올라프인데 싸우면 진짜 강질 수밖에 없어요. 올라프 진짜 존나 세요. 저 지금 bottom에 있거든요? 들 아시려나 모르겠네. 갈게요. 제가 전령 치시면 빨리 가드릴게요. 어? 저 운전해서 거기까지 갈 수 있어요, 블리츠님? 블리츠님? 저 거기 운전해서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두 라인까지 컨트롤 해버리기 너무 좋아. 와, 씨에스 존나 꼼꼼하게 먹잖아. top laner인데 슈발테. <clears throat> 이런 거는 강제퇴장으로 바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어그로 컷. <coughs> 아, 근데 약간 진짜 그냥 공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항상 사이온 할 때마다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야, 돈 뜯어오지 마. 야! 안 봐준다, 이 개새끼가. 일로와. 돌아갔냐? 돌아갔어요, 이거. 이거다! 이거예요, 이 새끼 무조건 그거예요. 취소. 와, 이 새끼 낚시를 안 해? 할만했는데. 어, 방금 initiating. 어? 제가 딜 넣어놨거든요? 어, 이겼다! 뭐야, 씨발, 가렌 안 죽는다! <laughs> 막타. 까비. 어, 르블랑 죽였네? 결과적으로. 제가 mid 가서 mid 타워 깰게요. bottom 밀어주세요. 지민이 뭐 광패했냐고요? 개똥 같은 소리 채팅에서 계속 하고 있길래 제가 보내드렸어요. 가렌이 근데 탱템이 아니기는. 아, 근데 카이사 너무 못 컸다. 근데 역전할 여지가 없어 보여. 아, 씨발. 카이사 너무 못 컸다고 했는데 뭐하냐 너? 안 꺼져? 뒤로 꺼지는 게 좋을걸? 난 생각보다 착한 사람이 아니거든. 간지러우니까 그만 좀 치웠으면 좋겠어. 아, 죽었다. 이거는 쌌다 베이비. 씨발년아! 씨발년아! <laughs> 죽였다. 제가 죽였어요. 오케이. 사실상 일 대일 교환이죠 이러면. 그리고 집가, 집도 마침 갔어야 됐어서 괜찮아. 뭐 간다고 했어야 되지? 아, 맞아. 돌갑옷을. 어? 근데 아직 올라프 궁, 어, 쳤네? 킹가렌 보여줘. 믹서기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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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휴, 시원하게 가네. 이건 나중에 뭘 올리지? 음.
어, 아, 옛날에 영광을 많이 갔지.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떠올라가지고. 솔직히 이제 부패 물약 팔아도 되지 않을까?
복지 님 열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팔아도 될 것 같아. 이제 필요 없어. 핑크 사야 돼 이제. 어? 아, 이거 사면 안 되는구나. 아, 슈바 습관 때문에 이거. 텔 사십 초니까 bottom 가서 파밍할게요. 복치님 열한 개 고맙습니다. 어? bottom 가시는 거예요? 설마 십팔 분인데? 레드 모으러 가는 거지? 아, 그렇지. 드롯도, 아, 근데 드롯은 옛날에 너프 너무 많이 먹지 않았어요? 아, 근데 템에 약간 꼴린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저는 좋은 효율템만 가요. 운혜연님 하나 고맙습니다. 효율이 좋은 템. 효율이 좋은 템, 아, 이 새끼 빠꾸 없다. 이 가렌한 새끼들 특징인가 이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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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진 거 같은데? 유령무희를 갔네. 세상에. 어, 죽였다. 대가리 찍었다 방금. 찢었다. 아, 들어와봐. 다시 맛보게 됐군. 들어와. 귀엽네 너. 씨발년아. 일로와. 한 대만 쳐보자. 끝까지 와. 끝까지 떠, 끝까지 떠. 어. 끝까지 떠, 끝까지. 끝까지 떠, 끝까지. 끝까지 뜨자. 돌아가 지금. 오케이, 돌아오. 돌아가게 해놓고 궁극기. <laughs> 들어와봐. 어. 너지? 너냐고. 들어와. 너냐고. 어, 너 아니네? 개새끼. 빡치면 죽이는 거야 그냥. 아, 근데 마방이 없어서 좀 아프긴 하다. 저 하나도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좀 아프네? 미드 텔 타야 된다고? 집 갔다 텔 타면 안 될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가는 중. 좀만 기다려주세요. 초시계도 사갖고 갈게요. 텔포! 으, 미친 빼고 가는 중. 좋은 템을. 오케이, 칼라브리 망토 지금. 어, 못 샀다. 세상에. 띄워드릴게요. 음, 타워 탱킹의 신. 음, 단단해지기. 우리 미드 리포트 해달라고요? 근데 솔직히 나갔다 오시는 거니까 리포트 해드릴 가능, 어, 그게 있긴 해. 어, 들어와봐. 나 시체로, 시체로 뜨는 게 제일 세. 와, 근데 가렌 진짜 세다. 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들어와. 너도 뭔데? <coughs> 상화 같은 거 안 했으려나? 근데 뭐 상대팀이 알 거니까. 우리 팀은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우리 팀 승리의 여신이 르블랑이긴 했거든. 오케이. 이거 보세요. 제가 분, 제가 양보했기 때문에 top라인 가서 더 잘한 거예요. 아! 상대팀 화가 너무 많이 났는데? <laughs> 어, 나가야겠다.